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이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아베스틸지주, 이 기업에 대한 여러 분석 보고서를 정말 꼼꼼하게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근데 읽다 보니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천구백오십오 년에 시작한 아주 전통적인 철강 회사가 어떻게 갑자기 스페이스X 로켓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들게 됐을까?
그렇죠.
심지어 차세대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부품까지요. 이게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현재 주가가 육만 칠천 원대인데 이천이십육 년 예상 피이알이 이십오 배가 넘어요, 이건.
평범한 철강주가 아니라는 거죠, 이미.
네, 시장은 이미 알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 이 거대한 정체성 전환의 실체가 뭔지 한번 파헤쳐보는 겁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이 기업의 디엔에이가 도대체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그걸 가능하게 한 기술은 뭔지, 그리고 이 화려한 이야기 뒤에 숨어있는 리스크는 없는지 하나하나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변화의 시작점부터 한번 짚어봐야겠네요. 자료를 보니까 천구백오십오 년 대한중기공업이 시작이라고 나오던데 이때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회사였겠죠?
어, 완전히 달랐다고 봐야죠. 그 당시에는 자동차나 기계에 들어가는 특수강조차 다 수입하던 시절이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걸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만들어낸 뭐랄까 특수강 업계의 원조 맛집 같은 기업이었습니다. 탄소 합금강 같은 걸 주로 만들었죠.
거의 칠십 년 가까이 한우물만 판 셈인데 갑자기 우주라니, 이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바로 거기서 삼 세 경영인의 승부수가 나옵니다. 이태성 사장의 결단이죠.
아, 그 결단.
네, 자료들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특수강의 한계예요. 자동차 부품만 만들어서는 더는 성장하기 어렵다. 이 위기의식을 본 거죠.
그래서 미래의 먹거리로 다른 걸 선택한 거군요.
아예 다른 물질을 선택합니다. 바로 니켈 기반의 초합금, 슈퍼 알로이하고요. 티타늄입니다.
슈퍼 알로이, 티타늄. 이름만 들어도 뭔가 일반 쇠는 아니네요.
그렇죠. 이건 단순히 더 단단한 쇠를 만들겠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어, 로켓 엔진의 불길이나 심해 수압 같은 그런 극한 환경을 견디는 소재를 설계하는 기업으로 가겠다 이런 선언인 거죠.
모든 자료가 바로 이 지점을 가장 핵심적인 변화로 꼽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자료를 쭉 보니까 세아창원 특수강이라는 이름이 계속 나오던데 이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 같더라고요. 이 자회사가 그룹 전체에서 어느 정도 위상인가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냥 자회사가 아니라 사실상 이 회사의 심장, 거의 전부라고 봐야 합니다. 지분 백 퍼센트고요. 지주사 전체 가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서 나옵니다.
심장이네요, 정말.
네, 사업 구조를 뜯어보면 전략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어떻게요?
매출의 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여전히 기존 사업, 그러니까 조선소 같은 데 들어가는 스테인리스에서 나와요.
아, 안정적인 수입원은 그대로 가져가고?
네, 그게 이제 든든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진짜 성장 스토리는 특수합금 사업부에 있습니다. 니켈 합금, 티타늄 같은 것들이요. 이쪽은 아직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돼요.
십 퍼센트도 안 되면 아직 미미한 거 아닌가요?
근데 놀라운 게 이익률입니다. 기존 사업 영업이익률이 한 자릿수인데 이 특수합금 사업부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와.
매출 비중은 작아도 벌어들이는 이익의 질이 완전히 다른 거죠. 회사 전체 체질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인 셈입니다.
잠시만요. 근데 여기서 정말 말이 안 되는 부분이 고객사 명단에 스페이스X가 있어요.
아니, 평범한 철강 회사가 어떻게 일론 머스크의 우주선에 부품을 넣게 된 거죠?
그렇죠. 저도 자료 보면서 그게 제일 궁금했습니다.
심지어 일본에 그렇게 쟁쟁한 경쟁사들이 많은데 말이죠.
그 회사들을 다 제치고 계약을 따낸 비결이 모든 자료가 딱 하나를 지목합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일만 톤 프레스입니다.
일만 톤 프레스요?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일본 경쟁사들이 가진 게 보통 육천 톤에서 팔천 톤급이에요.
아, 규모 자체가 아예 다르군요.
네, 압도적인 힘이죠. 이 엄청난 힘으로 뭘 할 수 있냐면 거대한 로켓 부품이나 원전 폐기물 용기 같은 걸 용접 없이 한 번에 찍어냅니다.
용접을 안 하고요.
네, 여러 조각을 이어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거대한 쇠뭉치를 한 번에 쾅 찍어서 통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 그릇 만들듯이요. 이음새가 없이.
바로 그겁니다. 업계 용어로는 이음새 없는 하나의 통쇠, 즉 원피스라고 부르죠.
원피스.
네, 용접 부위가 고온 고압에서 가장 취약한 아킬레스건이거든요. 그게 없다는 건 곧 극한의 내구성을 의미하는 거고요. 스페이스X가 바로 이 기술 때문에 세아를 선택한 겁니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적 해자인 거죠.
와, 일만 톤 프레스라는 물리적인 힘이 그냥 그대로 기술력이 된 거네요. 그럼 이 기술력으로 뭘 더 할 수 있는지 미래 성장 동력을 보죠. 첫째가 그 CASK, 원자력 금고군요.
네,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용기죠. 이게 시장 규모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전 세계 원전 시장에서 이 CASK 시장만 육십조에서 팔십조 원에 달할 걸로 봅니다.
육십조요? 와.
근데 이건 기술만 있다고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어떤 장벽 있죠?
가장 중요한 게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엔알씨의 인증인데요. 이게 전 세계에서 인증받은 기업이 홀텍, 오라로 포함해서 다섯 군데 남짓이에요.
엄청나게 까다롭겠네요.
그런데 세아가 한국 기업 최초로 이 인증을 딴 겁니다. 심지어 단가나 납기 경쟁력도 글로벌 탑삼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대단하네요. 그럼 두 번째 기둥은 미국 텍사스에 짓고 있다는 세아 슈퍼알로이 테크놀로지스, SST 공장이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왜 굳이 한국도 아니고 미국 텍사스에 공장을 짓는 거죠? 이천백억 원이나 들여서요?
여기 정말 치밀한 두 가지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는 Made in 유에스에이 프리미엄입니다.
아, 보호무역주의.
그렇죠. 특히 우주항공이나 방산 같은 분야는 이제 미국산 아니면 쓰기 어렵거든요. 아예 그 장벽을 넘어서 스페이스X, 보잉 같은 고객사 바로 옆에 전진기지를 짓는 효과죠.
가장 확실한 방법이네요. 두 번째 전략은 뭔가요?
바로 압도적인 효율성입니다. 이 공장이 최신 자동화 설비로 지어지기 때문에 미국의 기존 경쟁사들보다 생산 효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을 걸로 예상돼요.
아,
그리고 여기에 결정적인 한 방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텍사스의 산업용 전기료입니다.
아, 전기료?
자료에 따르면 한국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저렴해요. 특수합금 만드는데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한데 원가 경쟁력에서 그냥 이기고 들어가는 비장의 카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숫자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겠습니다. 자료에 나온 삼 개년 실적 추정치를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 피이알이 이십오 점 칠 배. 이거 좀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보통 철강주는 십 배도 안 되는데요.
네, 그 숫자만 딱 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생각하기 쉽죠.
맞아요.
근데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가 바로 미국 SST 공장이 막 가동을 시작하는 시점이라서.
아, 감가상각비나 초기 운영비 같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보고서들은 진짜 퀀텀 점프는 이천이십칠 년에 일어날 거라고 예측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이요?
네, 이천이십육 년에 한 천오백사십억 원 수준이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천삼십구억 원, 거의 두 배 이상 폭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두 배요? 와, 그렇게 되면 피이알이 순식간에 십이 배 수준으로 뚝 떨어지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물건을 더 많이 팔아서가 아니고요. 돈이 잘 안 되는 자동차 부품 비중은 줄이고 돈이 되는 우주항공, 원전 소재 비중을 확 늘리는 제품 믹스 혁명의 결과인 거죠.
이천이십칠 년에 이익이 두 배로 뛴다는 건 정말 엄청난 예측인데 이게 근데 너무 이상적인 시나리오 아닌가요? 보고서에서 이 예측의 근거는 뭐라고 합니까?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리스크는 있죠. 다만 분석 보고서들이 이렇게 과감한 예측을 하는 근거는 바로 글로벌 경쟁사들과의 비교입니다.
아, 다른 회사들이랑요?
네, 미국의 대표 경쟁사인 에이티아이나 카펜터는 지금 피이알이 이십팔 배에서 삼십오 배 수준에서 거래돼요. 시가총액도 십조 원이 훌쩍 넘고요.
우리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 충분하다, 이런 논리인 거죠.
듣고 보니 설득력이 있네요. 보고서에서 또 다른 잠재적 촉매제로 스페이스X의 아이피오를 언급하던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이건 이 성장 스토리에 정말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입니다.
아, 그래요?
만약 스페이스X가 이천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에 상장하면 천문학적인 자금을 확보하겠죠. 그 돈으로 뭘 하겠습니까?
로켓을 더 쏘겠죠.
그렇죠. 화성 탐사, 스타링크 확장, 로켓 발사 횟수의 폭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로켓을 많이 쏜다는 건 결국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 수요, Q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스페이스X가 질주하면 제프 베이조스의 블루 오리진이나 다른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아, 우주 경쟁이 더 치열해지겠네요.
그렇죠. 그때 세아의 미국 SST 공장은 어느 한쪽에 얽매이지 않고 이들 모두에게 공급할 수 있는 중립적인 고품질 소재 공급사가 되는 겁니다.
골드러시 시대에 청바지랑 곡괭이 팔던 회사가 되는 거네요.
정확히 그 포지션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들으면 당장이라도 다 잘 될 것 같은데 반드시 확인해야 할 리스크도 분명히 있겠죠?
그럼요. 모든 자료가 공통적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지적하는 리스크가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국내 산업용 전기료 인상입니다.
아, 아까 텍사스 공장의 장점이 싼 전기료라고 하셨는데 반대로 국내 공장은 그게 약점이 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창원에 있는 국내 공장은 전기료를 쓰기 때문에 원가에서 전기료 비중이 절대적이거든요. 한 보고서 시뮬레이션을 보니까 전기료가 일 킬로와트당 십 원만 올라도 연간 영업이익이 백오십억에서 이백억 원 정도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헉, 영업이익의 십 퍼센트가 그냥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물론 미국 공장이 이 리스크를 일부 막아주겠지만 국내 사업의 가장 큰 위험 요인임은 분명합니다.
또 다른 리스크는 없나요?
두 번째는 원자재인 니켈 가격의 변동성입니다. 니켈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면 재고 평가 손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물론 가격을 판매가에 연동하는 서차지 제도가 있어서 어느 정도 충격은 흡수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항상 주의 깊게 봐야 할 변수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기업이 지난 칠십 년의 역사를 스스로 뒤엎고 평범한 철강사에서 글로벌 우주항공 또 원전 공급망의 핵심 플레이어로 변신하는 과정을 목격했습니다.
네, 그 중심에는 일만 톤 프레스라는 압도적인 기술력과 미국 공장이라는 전략적 승부수가 있었고요.
자료들이 그려주는 그림은 명확하네요. 세아베스틸지주는 지금 아주 중요한 변곡점 위에 서 있다.
현재의 가치는 미래에 대한 기대를 반영하고 있지만 결국 증명해야 하는 과정이 남은 거군요.
그렇죠. 미국 공장의 성공적인 안착, 그리고 고마진 제품의 매출 확대, 이 두 가지를 숫자로 보여줘야 합니다. 경기에 따라 움직이던 cyclical 주식에서 기술 기반의 성장주로 그 전환이 바로 현재 진행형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듣고 계신 청취자분께서 스스로 더 깊이 탐구해 보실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자료들은 주로 스페이스X와 원전 캐스크에 집중했습니다.
네, 그랬죠.
하지만 세아항공방산 소재라는 또 다른 자회사를 통한 수직 계열화도 슬쩍 언급하고 있더군요. 최근 K방산 수출이 급증하고 또 각국이 독자적인 우주 개발에 나서는 상황을 고려할 때 오늘 우리가 논의한 것들 외에 세아가 앞으로 독점적으로 공급하게 될 제삼의 극한 소재는 과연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오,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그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 이 기업의 미래를 보는 또 다른 창이 될 겁니다.